어, 어, 녹화 아, 뜨니까 이거 어, 알겠어.
네.
다시 돌려봐야겠어요. 어.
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키워드.
네.
비밀의 파우치.
비밀의 파우치.
사실 네, 화장품 파우치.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
연예인들 막 여배우들의 파우치 되게 궁금하고 이러는데 다 필요 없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장님의 파우치가 제일 궁금합니다.
어, 가져오셨어요?
예, 얼른 보여주세요.
올려주세요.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뭐 보통 예,
아, 이게 이런 용도구나.
이거 근데
여자들의 파우치 많아요. 이 정도 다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거 골프용 파우치 같은 느낌이 좀
네, 이거 골프용 파우치
아,
네,
맞습니다.
아,
드는데요.
네.
과연 안에 무엇이 있을지 오픈해주세요.
예, 예. 근데 평상시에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죠?
아니죠.
그러면 라운딩 나갔을 때, 아,
골 라운딩 나갔을 때. 골프용.
아, 네네.
골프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주세요.
어,
이쪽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어, 이쪽에
네.
크림,
네, 크림.
젤.
젤, 크림.
쿨링 젤. 네.
왜 크림만 써 있어요?
선크림.
네, 아, 선크림.
네.
이것도 제, 저 이거
이거는 팩트, 선팩트.
선팩트.
있어요. 크림.
네.
네, 크림?
어, 이건 뭐죠?
<laughs> 선스틱.
선스틱입니다.
선스틱. 어, 지금 다.
아, 이거는
이것도
네, 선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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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뭐죠?
이거는 자외선 차단을 좀 더 심하게 해주는 앰플, 에센스.
이것도 약간 앰플.
아, 네네.
이거하고 자외선 선, 아, 자외선 차단제를 같이 바르면 자외선 차단제의 효능이 여덟 배까지 높아진다는 보증이 있어요.
정말 이걸 해야 하네.
아, 그거 필요하네.
우리가 이거를
이게 골프의
이거 너, 넣어줘.
우리가 이거를
꿀템, 꿀템.
너, 너.
이게 중요하네.
네, 네네.
아, 요거 요거를 일단 아, 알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 요거.
네.
어디 거는 어, 아, 써있구나.
네.
항산화 세럼이라고. 아,
네, 항산화 세럼.
일단 넣어.
아, 네, 이- 알겠어요. 오, 지금 선크림 종류만 네 가지예요.
아, 네.
아니, 한 번 갈 때 이거를 한꺼번에 다 바른다고요?
얘는 같은 거. 이거를 다 바르지는 않고요.
네.
필요할 때 메이크업 하기 전에 쓰는 거가 얘고요.
언제 언제? 그러니까
음.
요거 로, 크림?
어, 크림? 젤?
열어볼까요?
여러분.
Tinted 크림?
아, 여기 예, 약간 컬러가 있네요.
근데 약간 묽어요. 네, 색깔이 있어요.
물네.
그러니까 평상시에 쓰는 선크림이에요, 얘는.
묽은 거. 네네.
어,
아,
아, 오십에 쓰리
음.
네.
포지티브. 이건 꼭 지켜줘야 됩니다. 골프 칠 때는.
아, 네.
아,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저거는 여기저기 바르는 거. 그리고 얘가
네, 선크림.
어,
액체예요. 그래서 저는 지성이기 때문에 묽은 걸 써야 안 번들거리고 안 찝찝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얘는 약간 플루이드, 워터 타입이에요.
음.
근데 요런
크림이라고
아,
스타일이 좋은 게 백탁 현상이 덜해요.
써있지만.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네, 그게 좋고요.
그 요거는?
이거는 네,
요거는 덧바르는 용도
아,
스틱인데 스틱 꼭 필요해요.
스틱인데, 네, 맞아요.
이렇게 거울 없이도 그냥 막
음,
음,
이렇게 바를 수
그냥 막
음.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중간중간에, 라운딩 나가서 중간중간에 계속 발라주는 게 좋은 거죠?
네. 그렇죠.
아,
원래 선크림은 그냥 이론적으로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일상생활 할 때도, 근데 계속 밖에서 자외선을 엄청 받잖아요. 정말 시간을, 시간 날 때마다.
근데 저는 골프 치면서 중간중간에 쓰는 것 중에 하나의 선팩트예요.
음.
선팩트가 좋죠.
네, 선팩트가
좋죠.
번들거리는 것도 잡아주고.
타입이 많아요. 이거는 파우더형인데 이제 뭐 파운데이션형으로 된 것도
맞아요.
음.
있고요.
음.
그래서 중간중간에 계속.
음.
아, 요거는 뭔가요?
이게 저의 꿀템인데요.
꿀템?
열어봐, 열어봐.
네, 잠깐만요.
궁금해, 궁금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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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알로에다.
저는 알로에 성분도 있고요.
허브? 뭐. 근데 이거 딱 봐도 굉장히 보습이 좋아 보여요.
돼 보이죠? 맞아요.
고보습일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수분 젤 대신 쓸 수 있는 정도의 네, 허브 성분이 있어요.
이게 약간 약 냄새나.
네.
맞아요.
어.
원래 예민하진 않았는데 계속 자외선을 오래 받으면 피부가 얇고 잘 빨개져요.
음. 아.
피부에서 열이 나면 수분을 빼앗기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그러면은 기미도 더 잘 올라오고 이렇게 악순환이 막 되거든요.
그쵸. 음.
이 자체로 피부 온도를 이 점 오 도 정도 떨어뜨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화끈거릴 때 이걸 바르면 그 화끈거리는 게 없어져요.
끝나고 나서, 이제 세안을 하고 나서, 아.
끝나고 나서, 네, 세안하고 나서, 세안하고 나서 사우나 들어갔다 나와서 화장을 해도 사실은 그냥 위에다 이렇게 너무 따가우니까 효과가 있어요.
음. 아. 요거, 이거 어디 분, 이거 이따가 이거 다 봐야 돼요.
네. 어.
일단, 이, 이거 어디 가실 거 아니죠?
네.
이거 다 사진도 찍어야 되고, 제가 어느 제품 쓰는지, 그리고 어떻게 또 해야 되는, 어떻게 발라야 되고, 순서대로 그것도 저 다 적어줘야 되거든요.
어디? 아, 네. 아, 네. 친절히, 친절히 알려드려요.
예.
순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아니요,
묽은
앰플은 뭐야?
까먹었어요. 아, 묽은 거부터.
거부터, 묽은 거부터.
묽은 거부터, 오케이.
네.
원장님이랑 조금 더 친해지면, 네, 이거 막 하나 주고 그러나요?
<laughs> 아, 네.
저 동생인데.
저, 저도 제가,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다 제 돈 주고 사는 겁니다.
네.
제,
아.
아하.
저는 이제 직업상 화장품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요거 탐나요.
그쵸.
음, 많이 들어와요.
샘, 음, 샘플로.
샘플도 들어오고 뭐 정품도 들어오고, 그래서 사실은 기초 제품은 아무것도 안 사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은 사서 쓰거든요.
음. 음.
얘는 거의 십 년째 쓰고 있는 거, 이런 거.
어, 이건 자외선 제 요거를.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건 내 필요에 의해서.
근데 왜 피부과 원장님이랑 대화만 했는데 내 피부가 좋아지고 있는 느낌이 들죠?
나도야, 나도야. 어, 나도 그런 느낌 받았는데,
그죠?
어, 곧
어, 방금
뭔가,
좋아지실
어, 뭔가
어.
겁니다.
내 피부가 좋아진 것 같은
<laughs>
뭔가 앞으로 밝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느낌. 아, 맞아요.
그리고 이번 저희 시- 시즌 시작해서 나온 나면 괜찮아요.
응.
자신 있어요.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가기 전에 요거 쓰고 요거
음, 요거 계속 바르면 돼. 쓰고,
그렇죠.
바르고, 어, 끝나고
네.
어, 어.
네.
바르고.
이따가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아, 어, 그럼 좀 더 친해지기 위해서
네, 오케이. 좋아요.
네.
네, 정말 중요한 게 남았죠?
이제, 어, 중요한 게 남았죠.
네.
골프를 이제 즐길 텐데.
아, 정말 작아집니다. 이 순간부터.
아, 그냥 즐기는 거죠,
<laughs>
네.
뭐.
아, 즐기는 건 자신 있는데 이미 먹었고
네네. 네, 수다 떨었고, 예,
네, 배도 부르고,
떨었고.
예.
네,
운동해야죠, 이제.
그렇죠.
예.
운동해야죠. 네. 그러면 저희 스크린 브런치 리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